토트넘 홋스퍼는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삼십이 라운드에서 노팅엄 포레스트를 상대로 삼 대 일 승리를 거두며 리그 순위 사 위로 도약했다. 이 승리는 토트넘에게 매우 중요했다. 특히 손흥민 선수가 중요한 역할을 하며 팀의 승리를 견인했다. 경기는 런던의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펼쳐졌고 토트넘은 전반 십육 분 상대팀의 자책골로 기선을 제압하는 좋은 출발을 보였다. 하지만 노팅엄 포레스트가 경기를 포기하지 않고 공세를 펼치며 전반 이십칠 분 스코어를 일 대 일로 맞추었다. 이후 토트넘은 후반 칠 분 손흥민의 결정적인 어시스트로 미키 판 더 펜이 결승골을 기록, 다시 앞서 나갔다. 그리고 후반 십이 분 페드로 포로가 추가골을 터뜨리며 승부에 쐐기를 박았다. 이번 승리로 토트넘은 승점 육십 점 십팔 승 육 무 칠 패를 기록, 아스톤 빌라와 동일한 승점을 유지하면서도 골득실에서 앞서 사 위에 올랐다. 골득실은 플러스 십이로 아스톤 빌라의 플러스 십칠을 상회한다. 프리미어리그에서 사 위 안에 들어야 하는 이유는 다음 시즌 유럽 축구연맹 유에파 챔피언스리그에 진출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기 때문이다. 손흥민은 이 경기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며 팀의 공격을 이끌었다. 부상으로 인해 리차를리송이 출전하지 못함에 따라 손흥민은 스트라이커로서 풀타임을 뛰며 팀의 승리에 기여했다. 그는 자신의 위치에서 물러나 볼을 받아 연결하는 등 이타적인 플레이로 팀의 공격을 조율했다. 이러한 성과를 통해 토트넘은 챔피언스리그 진출을 위한 중요한 발판을 마련했으며 손흥민은 개인적으로도 리그 구 호 도움을 기록하며 또 다른 성과를 올렸다. 손흥민 역할을 자세히 알아볼까요? 이 경기에서 그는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며 자신의 가치를 다시 한번 증명했다. 손흥민은 팀의 전술적 배열에서 핵심적인 위치를 차지했으며 그의 활동은 경기장 전역에서 두드러졌다. 전반 십육 분에 발생한 상대 팀의 자책골을 시작으로 손흥민은 경기 내내 토트넘의 공격 전개에 중심 역할을 했다. 후반 칠 분에는 결승골을 어시스트하며 승리를 견인했다. 이로써 손흥민은 리그에서 아홉 번째 어시스트를 기록, 팀의 승리뿐만 아니라 개인 기록에서도 빛날 수 있는 순간을 만들었다. 경기 도중 특히 손흥민은 상대방 진영 중앙에서 볼을 이어받아 왼쪽으로 침투하는 팀 동료에게 정확한 패스를 전달했고 이것이 자책골로 이어지며 경기의 흐름을 바꿨다.
손흥민은 공격 라인에서만 활동한 것이 아니라 중앙 미드필더로 내려가 플레이를 연결하고 상대 진영을 괴롭혔다. 경기에서 손흥민의 이동성은 노팅엄 포레스트 수비에 많은 압박을 가했다. 그는 공격적 위치에서뿐만 아니라 중앙에서도 팀의 플레이를 지휘하며 상대 수비를 분산시켰다. 이러한 전술적 이동은 토트넘의 다양한 공격 전략을 가능하게 했다. 손흥민의 경기 내 활약은 단순한 스탯으로만 평가될 수 없는 영향력을 발휘했다. 그의 활동은 팀의 공격 전개에 핵심적인 역할을 하면서 상대 팀에 대한 지속적인 위협이 됐다. 부상으로 인한 다른 주요 공격수의 결장 속에서 손흥민의 역할은 더욱 중요했다. 그는 공격수로서뿐만 아니라 팀의 전략적 중심으로 활약하며 토트넘의 승리를 이끌었다. 손흥민의 전술적 유연성과 경기에 대한 이해는 그가 어떤 위치에서든 팀에 기여할 수 있음을 보여준다. 이러한 능력은 그를 세계적인 수준의 선수로 만드는 요소 중 하나다. 손흥민의 활약 덕분에 토트넘은 중요한 시점에서 승리를 거두며 리그 상위권 도약의 꿈을 이어갈 수 있게 되었다. 손흥민은 승리에 기여하며 개인 평점 칠 점 일을 받았다. 이 평가는 팀 내 공격수 중 최고였다. 메디슨 육 점 구 점, 베르너와 존슨이 각각 육 점 팔 점을 기록했다. 또 다른 평가에서 손흥민은 한 개의 도움과 두 개의 키패스로 칠 점 사 점을 받아 팀 내 공격수 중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았다. 토트넘 수비수인 판더펜과 포로가 각각 십 점 팔 점, 칠 점 칠 점으로 최고의 평가를 받았다. 이번 시즌 손흥민은 스무 골 망도움을 기록하며 프리미어리그 득점 순위에서 공동 십 위, 도움에서는 공동 팔 위를 차지했다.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더 심도 깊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에 감사드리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